신앙과 이성, 그리고 칼빈의 인문주의적 영향. 신자가 갖는 균형적 관점에서 보면 신앙과 이성은 늘 진자운동을 한다고 볼 수 있다. 즉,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기울면 균형을 잃고 그 파괴적 현상이 증폭된다면 과오는 심히 클 수 있다. 사실상 어느 쪽이든 마찬가지이다. 신앙을 중시한 중세 가톨릭의 모순이 그 사례이고, 인문주의의 이성을 지나치게 강조한 이성만능주의 역시 또 다른 실례라 할 수 있다. 신앙이라는 측면에서 성경을 읽고 해석하며 의미를 부여하고 내 삶의 영적 양식으로 삼는 것이 중요하다. 이런 면에서 신자는 영적인 측면을 궁극으로 삼고 그 풍요로움을 은혜로 누려야 한다. 동시에 이성적 사고를 통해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밖에 없다. 이러한 점에서 인문학이나 인문주의, 즉 인간 중심적 이념과는 구별된다. 한때 칼빈이 인문주의적 영향을 받았느냐는 논쟁이 있었다. 그의 종교개혁 정신이 신본주의적이고 성경 중심적 사고를 지녔다는 선입견 때문이다. 많은 사람들은 칼빈이 인간 중심적 사고를 했을 리 없다고 보았다. 실제로 기독교 강요의 내용은 매우 법정적이고 논리적이어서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주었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다. 그러나 한편 칼빈은 루터처럼 신학 박사 학위를 가진 인물이 아니었다. 그는 파리 대학에서 라틴어와 에라스무스의 르네상스적 휴머니즘을 배웠다. 다만 그가 얼마나 깊이 심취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의 논리 전개가 체계적이고 법정적 명료함과 논리적 탁월함을 보여준다는 점은 분명하다. 하나님을 중시하는 신본주의적 사고가 종교개혁가들의 신앙적 유산임은 확실하다. 그러나 그들이 벌였던 수많은 논쟁은 당대의 철학적 사유방식, 즉 이성적 논리 전개와 신앙적 전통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었다. 이런 면에서 그 시대적 사유방식을 딛고 새로운 통찰을 제시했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다. 인문학적 또는 철학적 사유 없이 비판하거나 설득할 수 없다는 점에서 칼빈의 논리와 신앙적 사유는 그로부터 유리된 것이 결코 아니다. 신앙과 이성, 그리고 그 전통적 사고를 기반으로 한 논리적 전개는 칼빈 사상의 핵심적 특징으로 볼 수 있다. 음. 인천 송도역 BeZamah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.